경비 아저씨. 우리 건물의 경비 아저씨는 부지런하시다. 각 층 사무실에 우편물도 직접 가져다 주시고 입주자들 사이에 주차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동분서주 하신다. 혼자 먹기에 너무 많은 과일이 들어오는 경우 우리 사무실에 들고 오신다. 핸드폰이 말썽을 부릴 때, 그리고 출력물이 있을 때는 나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하기 때문이다. 가끔은 큰 소리로 속보를 들고 오시기도 한다. 아, 거 전두환 대통령이 죽었답니다. 속봅니다, 속보. 그리고는 눈치를 보신다. 아이고,벌써 죽으면 안되는데 죄값을 치뤄야지. 그러게, 내가 젊어서 공직에 있을 때 전두환 대통령 표창을 받았거든. 난 그걸 찢어버렸어요. 아마 내가 대통령의 죽음을 애도했다면 표창 받은 것까지만 이야기했을지언정 거짓말을 할 분은 아니다. 건물 앞 경비실 옆에 작은 느티나무 한 그루가 있다. 가을볕에 양껏 단풍이 물들더니 잔바람에도 잎사귀를 한 움큼씩 떨군다. 작은 나무라고 만만히 볼 일이 아니다. 매일 쓸어야 하는 낙엽이 무시할 수 없는 일거리를 만든다. 사다리를 놓고 열심히 나무에게 도리깨질을 하시는 경비 아저씨. 낙엽을 한꺼번에 털어서 싹 쓸어버리실 모양이다. 열일 중인 경비 아저씨. 오늘 아침 진풍경이다.